우리가 뭐 성격이라 하면 모르는 사람이 없어요. 다 그 사람의 성격은 어떻다, 저 사람은 성격이 어떻다. 어, 전문 공부를 안 해도 누구나 아는 바와 아, 같습니다. 그러나 이 성격이라는 것을 정신분석학적으로 어, 규정을 하고 있는데, 에, 이 성격이라는 건 뭐냐? <clears throat> 첫째, 어, 비교적, 비교적, 어, 되풀이되고, 되풀이. 그러니까 항상 있단 말이죠. 되풀이되고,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어느 정도 예측되는, 예측 가능한 행동을 말합니다. 행태, behavior. 성격이란 뭔가 하는 걸 과학적으로 정리하면은 비교적 어, 되풀이되고 어, 그 사람에서 또 같은 행동을 한다든가 요럴 적에는 요렇게 한, 한다든가 하는 게 되풀이되고 어느 정도 예측 가능한 저 사람은 요럴 때는 요래 할 것이다 하는 행동 패턴을 저 우리는 성격이라고 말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행동 패턴에서 무엇이 나오냐면 그 사람의 일상생활이 일상생활, 일상생활이 있어서 그 말하는 거, 언어, 그 다음에 태도, 그 다음에 행동, 그 다음에 감정 표현, 어, 이런 것이 그 사람에게만 있는 것이 되풀이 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성격이란 뭐냐? 비교적 어, 되풀이 되고 어느 정도 예측 가능하고 그런 행태를 말하는데, 이런 행태를 가진 그 사람의 성격에서는 일상생활의 언어나 또 태도나 행동이나 감정 표현이 그 사람 고유로 특이하게 되풀이되는 것을 성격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오히려 이래 풀이하니까 더 어려워지나요? 이해가 되나요? 예? 이해는 되죠? 예. 그러니까 아, 그 다음에 예, 정신분석 치료에서는 병증상하고 노이로제 증상, 노이로제, 노이로제 증상하고 성격을 구분하고 있습니다. 병증상과 성격을 앞에 자리가 있네요. 예. 아, 그래서 <clears throat> 그 프로이트 시대 때는 이런 분류를 안 했는데, 예, 프로이트 이래 어, 미국, 영국, 프랑스 모든 서양에서 연구 결과 성격과 병증상은 확실히 다르다 하는 걸 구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나타내는 병증상인가 성격인가 하는 걸 구분해야 된다 하는 것이 올라오고. 그러면 병증상이란 뭐냐? 어, 조금 어렵게 말하면 이고, 그 사람의 이고에 대하여, 이고에 대하여 어, 항상 어, 영어로 에일리언이라 그러는데, 이고 에일리언. 학생들 한번 따라해봐요. Ego alien. Ego alien. 그건 자기라는 존재에 대하여 항상 고통을 느끼는 걸 말합니다. 항상 고통을 느끼는 것. 이거는 내 것이 아닌데 하고 늘 예를 들면 잠이 안 온다. 잠이 안 오는 게 기쁜 일입니까? 고통스러운 일입니까? 고통스럽죠. 또 가슴이 울렁울렁하고 뛴다. 또 죽을 것 같고 미칠 것 같다. 이런 증상이 올라오면 고통스럽습니까? 기쁩니까? 고통스럽죠. 그러니까 이고에는 항상 어, 말하자면 에일리언이라는 건 내 것이 아니다. 뭐 소외된 감을 느끼는 거예요. 이 부분은 내 것이 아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고통으로 느껴진다. 예, 거기에 반하여 성격이라는 것은 성격이 남들이 보면 그 사람 개벽하다든가 그 사람 아주 고집이 세다든가 그 사람 또 한 얘기를 또 하고 또 한다든가 이런 성격을 남들이 보면 짐작을 하는데 본인은 문제가 있는지 몰라요. 모르고 본인은 의뢰의 나는 그런, 그런 사람이지 하기 때문에 이걸 갖다가 조금 어려운 말로 하면 ego egosyntonic 합니다. Egosyntonic. 그걸 한번 따라 읽어보시면 egosyntonic,
이고신토니,
egosyntonic.
이고신토니.
어, 자기에 대해서, 에고에 대해서 어, 동질적으로 느끼는 겁니다. 에고 동질적. 어, 다시 말하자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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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나는 원래 그렇다 이렇게 어, 자기, 자기 마음속에 있는 기고 자기가 표현하는 거지만은 어, 고통스럽게 느끼지를 않는다는 거죠. 어, 요게 차이점입니다. 병증상은 고통스럽게 느끼고 성격은 아무리 잘못돼도 자기에게는 의뢰 나는 그래 이렇게 느끼는 걸 어, 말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이 성격이 자칫 잘못하면은 성격 장애가 되는데, 성격 장애가 되면은 여러 가지 병증상이 나타나는데, 어, 어떨 때 성, 성격 장애가 되냐 하면은 성격에서, 성격에서 스트레스를 받을 적에 감당 못할 스트레스를 받을 적에 성격 장애로 연결되는 것입니다. 보통 성격이 저 사람 원래 그런 사람이다 이렇지만은 갑자기 그 사람이 직장을 잃게 되거나 자기 아내가 보따리를 싸가지고 집을 떠나가 버리거나 혹은 또 남편이 죽거나 이런 게 오면은, 오면 바로 증상으로 연결되는 게 성격 문제와 관계되는 중요한 점이라고 우리는 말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흔히 성격이라 하면 그 사람은 원래 그런 사람인데 이렇게 보면 그만이지만은 그러한 성격을 가진 사람들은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은 반드시 병이 되는 것입니다. 병이 되고 인격이 붕괴되고 뭐 집으로 말하자면 잘 지내가다가 어떨 때는 금만 좀 갔을 뿐인데 에, 어떤 타, 벼락이 치거나 어떤 타격을 받으면 집이 왕창 내려앉는 결과가 된다. 그래서 성격 장애도 우리가 한 번쯤은 다뤄봐야 될 부분이라고 어, 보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프로이트 이래 백이십 년 동안 병 증상만 주로 고쳤는데 우울하다든가 또 불안하다든가 늘 어, 죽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한다든가 병 증상만 고쳤는데 어, 오늘날 보면은 그 밑에 바로 성격 장애가 될 요소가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위에만 아무리 고쳐놔도 나갔다가 몇 달 지나면은, 몇 달 지나면은 다시 또 병원을 찾게, 찾게 돼요. 왜? 성격이 고쳐지지 않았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사람을 완전히 고치려 하면은 병 증상도 고치지만은 그 밑바탕에 있는 성격 장애도 그걸 고치지 않으면 안 된다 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다고 나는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격 혹은 성격 장애에 대한 이해가 어느 정도 되나요?
네.
예, 그럼 이걸 한번 읽고 진행하면은.